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이입니다. 오늘 카트리그 감상문에서 볼 경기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한센전 그리고 센한전 결승 진출전 경기인데요. 8강 전승을 꽂으며 1위 자격으로 결승 진출전에 온 한화와 그 한화에게 허용한 1패를 제외하고 6승을 달리면서 2위 자격으로 온 샌드박스였죠. 지난 8강 경기가 그랬듯이 스피드의 샌박, 그리고 아이템의 한화, 그리고 에결을 가지 않을까 이런 예측이 꽤 많았는데요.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측대로 가긴 했으나 경기 양상 자체가 굉장히 극과 극이었다. 양팀 팬분들이 세트에 따라서 천당과 지옥으로 오가는 기분을 느끼셨을 것 같은 과정이었는데요. 1세트 스피드전부터 보시겠습니다. 1세트 스피드전은 무려 샌드박스의 4대0 대승이었습니다. 이번 시즌 가장 확실한 것이 샌드박스 1세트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제우스시티 4패를 제외하고 트랙 전승을 거두고 있었던 샌박이었죠. 이날 제우스시티 승리는 물론 상대팀인 한화생명 e스포츠는 거의 할 수 있는 게 없었을 정도로 완벽한 경기력이었습니다. 스피드만큼은 정말 완전체가 되어가고 있음을 증명한 샌드박스였고 네 선수가 정말 포지션 구분이 별로 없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언급했던 박현수 선수의 존재감, 평균 순위도 그렇고 거의 스피드 에이스급이거든요. 이 정도면 순위 자체를 너무 잘 타고 그야말로 샌박의 핵심 전력으로 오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반대로 한화생명 e스포츠는 현재 에이스 포지션을 맡고 있는 유창현 선수는 확실히 폼이 좋은 것 같지만 본인이 타고 있는 바디가 골스브린 트랙도 많았고 앞에서 보이는 건 주로 유창현 선수다 보니까 옵저버에 좀 많이 잡히긴 했는데 샌드박스 선수들이 거의 2대1은 기본 3대1로 달려드니까 어쩔 수가 없죠. 그리고 항상 한화의 스피드 키를 쥐고 있는 배박 듀오, 특히 이날 박도현 선수의 평균 순위는 6.75로 조금 저조했습니다. 2세트 아이템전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실 그건 리그에서 아이템 몰빵팀, 물론 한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근데 보통 아이템 이겨서 에결을 갈 계획의 팀들이 번번이 조금 아쉬웠던 것은 어쨌든 시간상 1세트를 먼저 하기 때문에 스피드를 대패하게 되면 팀 분위기나 흐름적인 측면에서 영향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2세트 아이템전에서 그것을 빠르게 뒤집고 에결 가는 것에 성공을 못하는 경우도 꽤 많았죠. 그리고 샌드박스 2대0 승리를 예상하셨던 분들은 일단은 샌드박스가 아이템이 결코 약하지 않은 팀이니까 프로팀 상대로는 한화와 프릭스에게만 한 번씩 내줬었고 스피드를 크게 이기면 몰아쳐서 잡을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나 한화생명 e스포츠가 역으로 선택의 문부터 시작해서 내리 네트랙을 잡으면서 4대 0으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주로 아이템전에서 중요템으로 평가받는 잠번천, 이 세 가지가 이제 템운이 좋았다 이런저런 얘기도 있었는데 사실 그걸 먹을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이 부분은 아이템전이라는 종목의 특성상 말로 완벽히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미드를 많이 먹으면 그 템들이 잘 나와요. 그런 부분도 생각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반면에 샌드박스는 경기 내내 미드를 계속 잡지 못하면서 끌려간 트랙들이 많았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아이템전, 이것에 대해서도 한화가 이번 시즌 이 정도로 아이템이 강력할 수 있을까 생각하셨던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문호준, 강성인 선수가 뛰던 아이템전이 유창현, 박도현 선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의 물음표가 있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나 마치 두 개의 심장처럼 하나의 강력한 아이템을 이끌어가는 리그 탑급 하이브리드 유창현, 최영훈 선수, 그리고 배성민 선수에게 바스테트를 태우고 러너 역할을 시키는 선택, 박도현 선수에게 물차를 태우고 얼파 위주로 적당히 끊어주는 선택, 모든 것들이 굉장히 조화로웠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사실 샌박이 1세트만큼 한화의 2세트도 그간 강력했는데 딱 유일한 옥에 튀었던 8강 락스와의 매치, 그 매치에서 사실 0대3 패배를 당하면서 시즌 초반엔 조금 우려하셨던 분들이 있었거든요. 딱 그 데이터를 차치하고는 한화의 2세트는 지금 정말 강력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3세트 에이스 결정전으로 또 갑니다. 샌드박스 쪽은 정승하 선수가 한번 깜짝 등판하면서 승리를 해냈지만 그 경기는 흰소를 쓸 수 있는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이었고 져도 되는 경기였습니다. 당장 포스트 시즌부터는 무게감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다시 박인수 선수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한 적이 있는데 결국 다시 샌드박스의 선택은 역시 박인수 선수였고요. 반면에 한화 쪽이 조금 미지수긴 했습니다. 사실 이번 시즌만 3승을 거둔 배성빈 선수를 가지고 있긴 한데 흰소가 갑자기 없어지긴 했거든요. 그리고 제가 경기 당일 커뮤니티에 스피드 샌박 아이템 한화 그리고 에결에서 유창현 선수가 나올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었는데 그게 실제로 그렇게 되어서 많은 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셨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한화 내부나 그리고 문호준 감독님의 생각으로는 결국 한화의 에이스는 유창현 선수다. 언젠가는 매치를 책임지는 선수가 되어야 하고 그러한 기량을 당연히 가지고 있고 기회만 된다면 푸시를 충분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내부에서 서로 1대1 했을 때 특히 유창현 선수의 골스브를 따라가기가 조금 힘들었다는 인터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창현 선수의 한 시즌 휴식 후의 폼이 지금 정상 궤도에 거의 다 왔다는 평가도 있고 사실 이제 신 빅3로 언급되는 선수들 그리고 탑 프로팀 에이스들에 비해서 신기하게도 에이스 결정전 경험이 유난히 적죠. 만났던 팀마다 아주 초창기로 돌아가면 이재인 선수, 유영혁 선수, 그리고 근 2년간 박인수 선수까지 모두 에이스 결정전에서 한때 강한 임팩트를 확실하게 보여줬던 선수들이었고 그에 따라 에결 경험 횟수도 손에 꼽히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래서 항상 유창현 선수는 팀에 있을 때마다 스피드 에이스 이런 호칭보다는 팀의 핵심 전력, 기둥, 축, 심장 이런 표현들이 항상 붙었었고 그 이후에는 하이브리드 롤이 많이 부각되면서 최고의 하이브리드로 불렸던 유창현 선수인데 개인적으로는 한화 입단을 하고 나서는 조금 다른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이 매치에서 굉장히 한화 팬분들도 많이 떨리는 에결 구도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둘은 1년 전만 해도 샌드박스에서 같은 팀 듀오로 강한 인상을 남겼던 선수들이고 이제는 상대를 반드시 꺾기 위해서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 운명적인 매치가 되겠습니다. 트랙은 제우스시티입니다. 두 선수 다 애초에 1세트에서도 골스브를 타는 맵이고 이번 시즌 상어섬에 이어서 꽤 명경기 메이커로 꼽히는 트랙이죠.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서로 부스터를 최대한 모아서 가려고 하겠죠.
유창현 선수는 부스 모으고 바로 지르고 가고요. 박인수 선수는 이건 어택 빌드죠.
의미 없어를 최대한 모아서 가려고 하겠죠.
앞으로 치고 나간 이점으로 연타 빠르게 주면서 모으고 나중에 지르는, 일단은 박인수 선수가 리드를 잡습니다.
의미 없게 뚜고 부딪히는 정도로는 승부가 나기 어렵기 때문에 갈아.
여기서 유창현 선수 2구간은 조금 의식해서 조심스럽게 따라가고요.
그러니까 다른 요소거든요. 그러니까 그 트랙에 그러니까 이거를 유창현 그대로 박인수 선수 견뎌야 돼요.
박인수 선수가 역시 부스 하나가 더 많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드래프트 받고 살짝 비틀어서 한번 뚫어냅니다.
안정적으로 집요하게 가고 있거든요. 서로 타이밍 보면서 사실 크게 와, 근데 박인수 선수 과감하긴 하네요.
유창현 선수 안 갈아타고 박인수 선수 갈아타고 서로 한번 몸싸움 붙고 유창현 선수 살짝 흔들렸는데 다시 잘 잡고 하고요.
원래 잽을 정말 많이 날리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박인수 선수예요.
2랩 들어갑니다. 여기서 박인수 선수 과감하게 좀 푸시해서 앞에 다시 잡고요.
밀어붙입니다. 상대를 방해하려고 하는 그런 선수가 될지 궁금해지고요.
이 구간에서 보통 살짝 열어주는 듯 하다가 이렇게 방향키 주고 닫아버리려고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첫 번째 공격 포인트였는데 기차가 플랫폼에 들어오지 않은 선수가 될지 궁금해지고요.
유창현 선수 당연히 알아채고 바깥으로 가고요.
사실 첫
그리고 이 구간, 와, 진짜 유창현 선수 단단합니다. 이 스탑은 사실 박인수 선수 입장에서도 괜찮게 들어간 스탑인데 그냥 넋놓고 보고 있으면 뭔 상황인지 모를 정도로 너무 스무스하게 넘어갔죠. 오른쪽에 딱 꽂힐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바로 눈치채고 살려서 갑니다. 약간 저는 아찔했습니다, 이때. 그리고 여기 원통 끼고 도는 구간, 유창현 선수 한번 푸시 확 들어갔죠. 지난번 상어섬에서도 비슷한 구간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뒤에서 한번 훅 들어오면 이 이후에 계속 교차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다시 박인수 선수 in 들어오다가 유창현 선수가 다시 한번 안쪽으로 확 닫죠. 이 몸싸움이 이때는 생각보다 컸어요. 결국 박인수 선수는 라인 안 좋게 바깥으로 한번 나갈 수밖에 없었는데 하필 구간 나갈 때 여기서 한번 긁습니다. 굉장히 치명적이었는데 그래도 딱 드래프트 받을 수 있는 만큼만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바로 박인수 선수 드래프트 받고 라인 타이트하게 타서 훅 따라붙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박인수 선수가 부스가 하나 더 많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생각해본다면 확실히 유리한 건 맞거든요. 여기 두 선수 다 깔끔하게 갈아타고요. 대망의 마지막 구간, 유창현 선수는 부스 없으니까 아예 꺼버리고 안쪽 확 닫는 선택. 박인수 선수는 드래프트를 빨긴 했는데 이미 알고 있거든요. 박인수 선수도 상대 부스터 없는 거. 눈치는 일단 채고 아웃으로 돌아가려고 하죠. 유창현 선수는 이미 시방편으로 한번 라인은 막아뒀으니까 그 사이에 모인 부스 안으로 바로 지르고 가는데 아웃으로 돌아갔던 박인수 선수가 하필 이 오른쪽 벽에 박힙니다. 그래서 감속이 심하게 됐고 결국에는 유창현 선수가 앞서서 들어갑니다. 아, 진짜 이 경기는 명경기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번 시즌도 에이스 결정전 경기가 꽤 많았는데 시청자분들이 거의 단연 1위로 뽑을 것 같은 매치였던 것 같습니다. 천상계 에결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준 것 같고, 조금 더 뒷얘기를 해보자면 박인수 선수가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이 마지막 구간 대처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가 있긴 했었죠. 근데 유창현 선수도 할 수 있는 선택을 한 거고 박인수 선수도 그에 따라서 잘 했는데 이 마지막 구간이 완전히 탄력을 붙여서 아웃으로 가긴 좀 힘들어요. 은근히 좁거든요. 그래서 박인수 선수가 어느 정도 감속을 감수하고 아예 드리프트를 세게 넣고 확 틀어서 벽에라도 안 박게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저런 얘기가 있었는데, 사실 이 모든 과정이 거의 선수들 머릿속에는 0.5초, 1초 만에 자동적으로 판단하고 손가락이 움직이기 때문에 두 선수 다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잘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한화생명이 8강 전승에 이어서 결승 진출전까지 스트레이트로 8승을 꽂으며 결승전 티켓을 선점했고요. 8승 중 무려 4승이 에결승이라는 점 굉장히 놀랍고, 사실 한화 팬분들은 배성빈이라는 카드가 있었음에도 에결에 대한 물음표는 여전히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한화생명의 최종 병기 유창현 선수가 등판함으로써 정말 편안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흰손은 에결에서 계속해서 없을 것이고 아마도 결승전에서 에결을 간다면 다시 한번 박인수 선수 혹은 이재혁 선수 등이 상대가 될 텐데, 한화가 에결만 간다면 아마도 유창현 선수의 모습을 한 번 더 볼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샌드박스의 박인수 선수는 이날 상대 선수도 정말 강력한 선수긴 했지만 지고 나서 보니까 이제는 정말 이런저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2020년 이후에 무려 1승 7패, 자주 언급되는 녹방 rematch도 있었고 어쩌다가 샌드박스의 약점이 에결이라고 불릴 만큼 상황이 이렇게 됐나 싶긴 한데요. 저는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이번 시즌은 남은 경기도 에결은 박인수 선수가 해야 할 거예요. 그게 아니라면 굉장히 과감한 선택이 될 것이고, 당장 프로 센락전, 그리고 만약에 결승전에 가면 또 에결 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점쳐지기 때문에 이번 시즌만큼은 박인수 선수가 마무리를 해야겠지만 그 결과의 방향이 어떻든 설령 이기더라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다음 시즌부터는 샌드박스의 에이스 결정전에 대한 고민과 결정은 이제는 다시 한번 백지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할 것 같다 라는 생각입니다. 그렇게 샌드박스는 지난 시즌에 이어서 결승 진출전에서 다른 상대에게 또 한번 패배를 했고요. 플레이오프로 내려가서 붙는 상대는 락스입니다. 아무래도 샌드박스 쪽으로 예측은 많이 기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한화의 스피드로도 상당히 넘기 힘들었던 샌드박스의 스피드였기 때문에 1세트를 락스가 승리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는 계산일 것 같고, 사실 아프리카전에서 스피드를 잡으면서 락스의 1세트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높아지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는데 냉정하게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합니다. 관건은 2세트일 것 같은데 락스는 어쨌든 로스터상으로는 강력한 멤버는 맞거든요, 정말. 근데 사실 프로팀 상대로 2세트를 8강 첫 경기 한화전 빼고 한 번을 못 잡았어요. 그래서 이게 2세트가 승부처인지 아닌지 조금 아이러니하기도 하고요. 일단은 8강 센락전에서도 샌드박스가 2대0으로 잘 잡았었기 때문에 그래도 결승은 한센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락스가 분명히 쉽게 물러날 것 같지는 않다는 느낌이고요. 분명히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어느 쪽이든 한 세트라도 따이면 샌드박스는 또 에결을 가야 한다. 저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진 않았는데 지금 샌드박스는 2대0 승리를 반드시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락스는 더군다나 이재혁 선수가 버티고 있고 자칫하면 또 포스트 시즌에서 악몽이 펼쳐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드디어 2021 카트리그 시즌1의 마지막이 점점 보이기 시작합니다. 당장 개인전 결승전도 곧 치러질 예정이고 팀전 결승전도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진정한 주인공은 누가 어느 팀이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나가시면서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궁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